여기서 잠깐, 2004년 개봉한 말죽거리 잔혹사의 한 장면입니다. 자녀의 폭행에 관한 일배책을 생각하다 보니 뜬금없이 이 영화가 떠오르더라고요. 아, 이런, 뜬금없이 나이를 공개해버렸네. 혹시 전에 설명했던 일배책의 종류 세 가지가 기억나시나요? 각각 피보험자 범위에 있어서 차이가 조금씩 있었는데요. 여기서는 그중 기명 피보험자 본인과 배우자만을 보상하는 일반 일상생활 배상 책임만 기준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영화의 두 주인공 권상우, 이종혁을 놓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일단 권상우가 손해배상 책임을 지는 것은 확실합니다. 한편 권상우의 부모님은 예전에 어린이 보험을 가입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일배책 담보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일배책으로 이종혁에게 부담하는 손해배상 책임을 보상할 수 있을까요? 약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문제는 면책 조항입니다. 면책 조항에서 내가 하거나 지시한 폭행 및 구타에 대해서 면책하고 있습니다. 혹시 애들 사이에서 흔히 있을 수 있는 장난이라고 주장해보면 어떨까요? 실제로 금융분쟁조정사례 중에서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안와골절이라는 심한 상해였지만 이종격투기 장난 중에 발생한 것으로 보고 일배책 배상 책임을 인정했었습니다. 하지만 권상우 경우는 쌍절곤으로 뒤에서 휘둘렀기 때문에 이걸 장난이라고 하기엔 좀 그러네요. 어쨌든 결론은 권상우의 일배책으로는 이종혁의 손해를 배상할 수 없습니다. 근데 혹시 부모인 천호진의 일배책으로는 가능하지 않을까요? 어쨌든 이에 대한 전제는 천호진에게도 손해배상 책임이 인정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책임 능력이 있다고 보는 고등학생 자녀에 대해 부모님의 책임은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외적으로 고등학생 자녀에 대한 부모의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한 사례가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차량 절도, 도주, 무면허 운전, 방화 등 이런 범죄를 저지르고 서울 가정법원에 송치되어서 보호 처분 결정을 받은 자녀였습니다. 이러한 자녀에 대해서 부모는 감독 의무가 있고 이러한 전제에서 자녀의 불법 행위에 대한 부모의 책임을 인정했던 거죠. 물론 부모의 책임이 인정되니까 당연히 일배책도 적용되었습니다. 하지만 권상우 같은 경우에는 부모인 천호진에게 민법 750조의 책임이 인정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부모인 천호진의 일배책도 적용되진 않겠네요. 결국 천호진, 권상우 부자는 집을 팔아서라도 이종혁에 대한 손해배상 책임을 져야 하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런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약 권상우가 초등학생이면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부모와 자녀 모두가 일배책에 가입되어 있습니다. 형법 및 민법에 의해 초등학생은 책임 무능력자로 봅니다. 따라서 민법 753조에 의해서 손해배상 책임이 없습니다. 이런 경우까지 폭행으로 인한 면책을 주장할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권상우 본인의 일배책에서 보상이 가능합니다. 실무상으로 어디까지가 책임 무능력자인지에 대해서 논란이 있기는 한데 판례는 중학생인 13세부터는 책임 능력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한편 부모인 천호진 역시 민법 755조에 의해 책임 무능력자 감독자 책임을 집니다. 따라서 부모인 천호진의 일배책 역시 적용되게 됩니다. 고등학생 권상우의 경우에는 일배책이 하나도 적용되지 않더니 초등학생 권상우에게는 일배책이 두 개나 적용되는군요. 그래봤자 비례보상이라서 이종혁이 받는 금액은 같은데 말이죠. 참, 그래도 자기부담금은 안 낼 수도 있겠네요. 자, 요약 정리 들어갑니다. 첫 번째, 폭행으로 인한 손해배상 의무는 일배책에서 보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해자가 책임 무능력자인 경우는 보상합니다. 마지막으로 책임 무능력자의 부모 역시 보상 의무가 있어서 일배책에서 보상합니다. 다음 주에도 손해와보험연구소와 함께해 주십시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